알스포츠 코리아. 인생의 밝고 즐거운 새 날을 맞이합시다. 당신을 위한 프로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매일 최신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내 채널을 구독하세요. KIA 타이거즈가 투수 김사윤과 4천만 원의 재계약을 체결하면서 2025년 선수단 연봉 재계약을 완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통해 45명의 선수들과 계약을 마친 셈입니다. 기아는 이번 재계약을 통해 팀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계획인 것으로 보입니다. 김사윤은 2013년 SK 와이번스에 입단하며 프로에 발을 들였고 2017년에 1군 무대에 첫 등장했습니다. 이후 2020년에는 57경기에 등판하며 1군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고 그 해를 기점으로 꾸준히 성장을 거듭해 KIA 타이거즈에서 중요한 투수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그의 꾸준한 출전과 성장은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김사윤은 2022 시즌 트레이드를 통해 KIA 타이거즈 유니폼을 입었고 그해 31경기에 등판해 3승 2홀드, 평균 자책점 7.00을 기록하며 팀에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2023 시즌에는 퓨처스리그에서만 활동하며 팔꿈치 수술을 받으면서 일찍 시즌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시기에도 그는 재활과 복귀를 위한 노력을 이어갔고 앞으로 다시 1군 무대에서 활약할 가능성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부상을 딛고 2024 시즌을 맞이한 김사윤은 곧바로 1군 무대에 복귀했습니다. 퓨처스리그와 1군을 오가며 1군에서는 23경기에 등판해 1패 1세이브, 평균 자책점 4.62를 기록하며 다시 팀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2024년 5월 30일 NC 다이노스전에서 세운 세이브 기록은 2020년 7월 11일 이후 1419일 만에 세운 값진 기록이었습니다. 김사윤은 부상 후 복귀 후에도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팀의 필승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사윤은 600만원 인상된 4천만원에 계약하며 KBO 리그 2025 시즌 재계약 대상자 중 가장 늦게 도장을 찍었습니다. 이로써 KIA 타이거즈는 대부분의 선수와의 계약을 완료한 상태가 되었으며 아직 계약을 완료하지 않은 선수는 자유계약 선수 FA 시장에 나선 문성현뿐입니다. 김사윤의 재계약이 마무리되면서 기아는 2025 시즌 준비를 거의 마친 셈입니다. 2024 시즌 화려한 활약으로 정규 시즌 MVP에 선정된 김도영은 연봉 계약에서도 좋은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는 2024 시즌 연봉에서 400% 인상된 4억 원에 서명했으며 이는 KBO 리그 역대 4년차 연봉 최고 기록입니다. 이전까지의 기록은 2020년 키움 히어로즈의 이정후가 받은 3억 9천만 원이었으나 김도영은 이를 넘어서는 연봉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뛰어난 성과와 잠재력을 고려한 계약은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RSPORTS 코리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봉사할 수 있어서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작별 인사를 하기 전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모두의 행복과 성공을 기원합니다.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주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만나요.